또 무슨 고민이야?
사실 아직도 진로를 못 정했어요. 관심 있는 게 많긴 한데 딱 하나만 정하자니 어렵고 이제 입시도 얼마 안 남았는데.
뭐 가고 싶은 학과나 학교도 따로 없고?
학과는 이것저것 많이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고 대학은 서울이나 수도권이요.
뭐 딱 정해졌네. 중부대학교 자율설계 학부.
자율설계요? 전공도 설계가 돼요?
그럼 이건 말 그대로 전공을 만들어 나가는 거야. 중부대 자율설계학부는 입학 후에 진로에 맞게 전공을 고르거나 직접 전공을 설계해 나갈 수 있어.
헐, 제가 전공명을 정한다고요?
너가 원한다면 학위명도 전공명도 너 마음대로 너 스타일대로 오케이. 사범계열이나 특수한 학과들 제외하면 너 마음대로 이 학기 때부터 전공 선택해서 들을 수 있어.
수도권 대학이라는 것도 너무 매력적인데요?
서울에서 이십 분, 수도권 사년제.
근데 제가 성적이...
상위 열 과목으로 알아서 지원이 돼.
혹시 다른 전공 학생들이 받는 장학금이나 활동도 똑같이 가능할까요?
당연하지. 자격증, 동아리, 장학금 지원까지 전부 동일하게 받아.
저 막막했는데 갑자기 길이 생긴 느낌이에요.
그게 바로 자율설계학부의 핵심이야.
저 진짜 가고 싶어요.
그래, 뭐 천천히 수시 정시 알아보자고. 모집 인원도 많아서 경쟁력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. 전형도 다양하고.
저 진짜 열심히 알아볼게요.
<laughs> 어, 그래. 어, 화이팅. <laughs>